조우성 변호사의 한비자 리더십, 이번 시간에는 부하의 지혜를 빌려라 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아는 어느 회사인데요. G테크라고 하겠습니다. G테크의 강모 대표. 그는 미국 아이비리그 출신의 수재에다가 만능 스포츠맨입니다. 그리고 G테크의 주력 사업 분야인 신재생에너지 그 분야에 관한 박사학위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강 대표는 회사에서 발생하는 모든 문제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 정확한 진단을 내리고 또 그에 걸맞는 해결책을 제시하곤 하죠. 근데 강 대표는 자신이 지시하거나 진행하는 사항에 대해서 누군가 이의를 제기하면 그래요? 과연 누가 맞는지 한번 볼랍니까? 라면서 다른 의견을 낸 임직원에 대해서 다소 도발적인 반응을 보이곤 합니다. 단순히 지나가는 이야기로 끝내는 것이 아니고 두고두고 그 내용을 기억했다가 한참의 시간이 흐른 후엔 반드시 복기까지 하죠. 최 이사님, 그때 제 의견에 대해서 다른 의견 제시하셨던 거 기억나시죠? 근데 지금 와서 보니 어떠십니까? 제가 예측한 대로 됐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상황을? 물론 강 대표가 임직원들에게 악의를 갖고서 이렇게 대하는 것은 아닙니다. 강 대표로서는 자신이 회사의 문제 해결에 더 정확한 처방을 내릴 수 있다는 것을 임직원들에게 분명하게 주지시키고 따라서 자신을 잘 따라오라는 점을 강조하려는 마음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겠죠. 강 대표의 천재성은 언제나 빛을 발합니다. 그러나 강 대표의 천재성이 빛을 발하는 만큼 임직원들은 자신들의 의견을 제시하지 않으려는 습관이 몸에 배었습니다. 강 대표는 꽤나 많은 연구진들을 영입했지만 항상 자신의 의견에 대해서 이견을 다는 사람에 대해서는 이를 기억해 두었다가 나중에 되새김질하면서 확인 사살을 해대니 우수한 인재들도 내가 회사 주인도 아닌데 뭐 굳이 사장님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될 것을 이라는 패배감에 빠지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회사를 막론하고 회사에 대한 지식과 애정이 CEO만큼 큰 사람이 있을까요? 단연코 없을 것입니다. 뛰어난 참모들이 있다 하더라도 CEO 본인만큼 치열하게 고민했을 리가 없습니다. 나아가 그 CEO가 능력까지 출중하다면 적어도 그 조직에선 CEO를 따라올 자가 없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열정과 애정, 실력까지 최고인 CEO가 자신의 재주를 펼치면서 신나게 원맨쇼를 할 것인가? 아니면 성에 안 차고 때로는 힘들더라도 조직원들의 능력을 밝히는데 더 힘을 쓸 것인가? 이에 대해서 한비자는 이런 말을 하곤 했습니다. 윗사람이 장기를 부리기 시작하면 모든 일은 균형을 잃는다. 한비자 양권편에 좀 더 자세하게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대저 사물이란 그 적성이 있으며 재능도 쓸 데가 다 따로 있어서 각각 거기에 걸맞게 구실한다면 위에 있는 자가 무비 그대로 있을 수 있다. 즉 위에 있는 자가 그렇게 많이 노력을 안 해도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자, 닭에게 새벽 시간을 알리게 하고 고양이에게 쥐를 잡게 하듯이 각자의 능력을 활용하게 하면 위에 있는 자가 따로 일하지 않아도 된다. 한편 위에 있는 자가 장기를 앞세우면 모든 일의 균형을 잃는다. 자기 자랑이 심하고 자신의 능력을 믿으면 아랫사람에게 속임당하기 쉽다. 구변 좋고 영리하다고 지나치게 자부하면 아랫사람이 빌붙어 일을 꾸민다. 위아래가 그 할 일을 바꾸면 나라는 그 때문에 잘 다스려지지 않는다. 즉 한비자 얘기를 한번 정리해보면 리더는 조직원들의 역량을 잘 가늠한 다음 그 역량이 최대화될 수 있는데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지, 리더 자신의 재능을 찬란하게 밝히는 데 집중하게 되면 아랫사람들이 빌붙거나 속임수를 쓰는 등으로 인해서 위아래의 균형을 잃어버리는 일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한비자는 군주는 모름지기 신하로 하여금 그 수고로움과 지혜를 최대한 펼쳐낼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한비자 주도편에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현명한 군주는 지자, 즉 똑똑한 자로 하여금 생각을 자아내게 하고 그에 따라 결정을 내린다. 그러므로 군주는 지혜에 궁하지 않는다. 또 군주는 현자, 현명한 사람을 임용해서 그 능력을 발휘시킨다. 그러므로 군주는 능력에 궁하지 않는다. 그래서 사업이 성공하면 군주의 공덕으로 되고 실패하면 신하의 책임으로 된다. 따라서 어떤 경우건 군주의 명예는 좀처럼 손상될 까닭이 없다. 이렇게 함으로써 군주는 비록 그 자신이 어질지 않더라도 현자의 지도자로 되며 슬기가 없더라도 지자의 통솔자로 될 수 있다. 신하는 노고하고, 즉 열심히 일하고 군주는 그 성공을 차지한다. 이것이 현명한 군주의 규범이다. 대리나 과장일 때는 일 잘한다는 소리를 듣다가 막상 팀장이 되면 다른 팀에 비해서 팀장으로서의 통솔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해서 부정적인 평가를 받는 이들이 있습니다. 대리 과장일 때는 자기가 맡은 부분만을 열심히 하면 됐지만 매니저급인 팀장이 해야 할 일은 팀원들의 역량을 결집해서 더 많은 성과를 이끌어내는 것이죠. 그럼에도 여전히 팀원일 때의 생각을 벗어나지 못하는 팀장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팀장이 되었다면 혼자서 일을 수행하면서 결과를 내는 능력보다는 팀원들이 더 열심히 자신의 과업에 매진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그 과정에서 엄정한 상벌을 집행하는 능력이 우선시 되어야 됩니다.
리더가 발휘하고 리더가 결정한 다음 리더가 일을 주도적으로 추진한다면 그 일의 성패에 대한 모든 공과 책임은 리더에게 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즉, 누군가에게 책임을 물리기 어려운 구조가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서는 팀원들의 능력을 최대치로 끌어내기가 힘듭니다. 한비자가 전제한, 즉 한비자가 생각한 군주는 플라톤이 생각한 그런 철인이 아닌 지극히 평범한 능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가 살았던 춘추전국시대에는 단지 왕의 아들이라는 이유만으로 군주의 자리에 오르게 돼서 막강한 권한을 행사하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한비자는 명분론이 아닌 현실론을 중요시한 사람입니다. 즉, 아무리 능력이 떨어진 사람이라 하더라도 일단 군주의 지위에 오른다면 자신에게 주어진 권한을 잘 행사하면서 좋은 정치를 베풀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군주는 자신보다 뛰어난 사람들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현자와 지자를 쓸 수 있다는 자체가 리더의 위대함을 증명하는 것이며, 그것을 가능케 하는 조건이 바로 리더의 선택하는 능력입니다. 리더는 실행하는 능력 못지않게 선택하는 능력에 더 관심을 가져야만 됩니다. 피터 드러커는 효율적 경영자론이란 책에서 리더는 전문성, 스페셜티의 함정에 빠져서는 안 된다고 경고합니다. 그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전문, 스페셜 그 자체는 하나의 단편에 불과해서 아무런 성과도 생산하지 못한다. 한 전문가의 산출물이 다른 전문가의 산출물과 결합될 때 비로소 전체로서의 일정한 성과를 낼 수 있는 것이다. 문제는 어떻게 전문가를 일반가로 교육하는 데 있지 않다. 오히려 전문가로 하여금 그 자신과 그 전문을 정녕 효과적으로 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가 문제이다. 결국 피터 드러커가 강조한 것은 리더라면 전체적인 관리자로서 그의 조정활동, 이야말로 서로 다른 전문가들 간의 조화성 있는 일체적 관계를 수립하는 중요한 활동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리더십을 갖춘 대표적인 예가 바로 초한지의 유방 아닐까요? 한고조 유방이 천하를 통일한 후에 아주 기분이 좋은 상태에서 낙양의 남궁에서 크게 주연을 베풀면서 좌우의 신하들에게 한번 물어봅니다. 자, 이 자리에 모인 제후 장군들 한번 내가 물어볼게. 어찌해서 내가 천하를 차지했고 또 어찌해서 나보다 싸움도 잘하는 항우가 천하를 잃었는지 누구 아는 사람 말해보쇼.
그러자 옆에 있던 신하 왕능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폐하는 사람들을 깔보고 항우는 인자해서 사람들을 사랑했다고는 합니다. 하지만 저희들 볼 때 폐하는 승리한 장군에게는 봉토를 주어서 천하와 이익을 나눴습니다. 하지만 항우는 현자를 꺼리고 능력자를 시기했고 공 있는 사람을 죽이고 현자를 의심해서 전쟁에 이기더라도 장군에게 시상하지 않았고 토지를 얻어도 사람들에게 나누지 않았습니다. 항우가 천하를 잃은 이유는 바로 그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항고조 유방이 껄껄 웃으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네는 아직 하나를 알되 둘을 모르는구만. 본시 중앙에서 정략을 꾸미고 승리를 천리 바깥에서 겨루는 전략을 짜는 데 있어서는 나는 장량보다 못하오. 또한 국가를 다스리고 국민을 살펴 전선에 양식을 공급하는 등 군수 조달에 있어서는 나는 소하에 미치지 못하오. 또한 100만의 대군을 배치하여 싸우면 반드시 이기고 공격하면 반드시 점령하는 군사 지휘 능력에 있어서 나는 한신에 미치지 못하오. 이 세 사람은 모두 뛰어난 인재들인데 나는 그들을 잘 쓸 수 있었어. 이것이 바로 내가 천하를 장악한 이유요. 한편 항우는 오직 한 사람뿐인 범증이라는 인재가 있었지만 그나마 그를 잘 활용하지 못했어. 그리하여 항우가 나에게 패하고 만 것이요. 사마천 사기 고조 본기에 나오는 아주 유명한 대목이죠. 즉 유방은 자신이야말로 졸지장, 즉 졸병들의 장군이 아니고 장지장, 장군들의 장군으로서 처신했기에 대업을 이룰 수 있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마키아벨리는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어떤 군주의 두뇌의 우열을 측정하려면 먼저 그 군주의 측근을 보면 된다. 측근이 유능하고 성실하면 그 군주가 총명하다고 평가해도 틀림이 없다. 왜냐? 군주가 그들의 실력을 알아낸 사람이며 그들로 하여금 충성을 다하도록 유도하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만약 그 측근이 무능하다면 그 군주에 대해 좋은 평가를 할 수 없다. 왜냐? 그 군주는 인선, 즉 사람을 뽑는 점에서 벌써 과오를 범했기 때문이다. 미국의 철강왕 앤드류 카네기, 스스로 선택한 자신의 묘비명 유명하죠. 여기 자기보다 나은 사람을 쓸 줄 알았던 사람 잠들다. 자, 이 마무리하는 지점에서 한비자에서 아주 유명한 이 군주, 리더의 등급을 나눈 8경의 유명한 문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8경에서 한비자는 군주를 세 등급으로 나눕니다. 하급, 중급, 상급.
하급의 군주는 자기의 능력을 다하는 사람이다. 중급의 군주는 다른 사람의 힘을 다하게 하는 사람이다. 상급의 군주는 다른 사람의 지혜를 다하게 하는 사람이다. 하군 진기 지능이요, 중군 진인 지력이요, 상군 진인 지지라. 하급의 군주는 자기 몸이 바쁩니다. 힘듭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능력을 다해야 되기 때문에. 중급의 군주는 다른 사람, 즉 신하의 힘을 다하게 합니다. 하지만 상급의 군주는 다른 사람의 모든 지혜를 다하게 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자, 다른 사람의 지혜, 부하, 팔로워들의 지혜를 다하게 하기 위해서는 군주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기만의 장기자랑, 자기만의 어떤 그 원맨쇼에서 벗어나서 부하들의 지혜를 더 많이 끌어내기 위해서 경청하고 그 사람들의 얘기에 귀 기울이고 그 사람들의 능력이 잘 발현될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한비자가 말하는 상급의 군주, 상급의 리더가 되는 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조우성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